아직 공부가 덜 됐습니다. 잘 모르겠고, 우선 프리미어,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제 영상 사진 제작하는 방법은 제가 에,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영상 편집 자동화는 없습니다. 에, 노력 없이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진 열 장이든 스무 장이든 한 폴더에서 있는 그 폴더 자체를 불러오지는 못합니다. 그 폴더에 있는 사진을 열기를 해서 이제 일 초든 이 초든 삼 초든 관계없이 초수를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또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까지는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진 영상 길이만큼 추가되는 사운드는 잘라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에, 지금 이 설명대로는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에, 직접, 에, 휴대폰에서 하시기보다는 피씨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어, 효과적이고, 어, 편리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촬영을 잘 해야만이 동영상 편집을 해서 출력을 해도 영상이 깨끗하게 보이는 것이지, 촬영을 흐릿하게 하고 선명하게 촬영하지 못하면은 출력하고 나서도 똑같습니다. 해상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진을 불러와서 이제 효과음이나 사운드를 넣고, 그 다음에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그리고 남아있는, 에, 사운드 길이만큼 잘라내는 그 세 가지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만 아시면은 편집하기가 편리하십니다. 우선 프리미어 선택을 하시고요. 예, 사진을 일단 다섯 장을 불러오겠습니다. 만들기 누르시고요. 예, 사진 여기, 예, 프로젝트 창에, 예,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동영상을 하기, 예, 사진 편집을 하기 앞서 설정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파일, 새로 만들기, 시퀀스, 설정 눌러서 이렇게 이제 에, 설정을 해 주십시오. 예, 시간 기준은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동영상 크기는 일구이공 곱하기 일공팔공 세로 십육 점 구 비율로 하시고, 오디오는 사 점, 어, 사천팔백, 아, 사만 팔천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파일 형식 미리 보기 퀵타임인데, 여기서 이제 기본 퀵타임을 하셔도 돼요. 하시고 여기 이제 폭을, 에, 넓히시거나 좁힐 수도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을 눌러주시고, 에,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제 여기 다섯 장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한 트랙씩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찍어서 네, 한 트랙씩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트랙을 확장시킬 때는 밑에 레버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커집니다. 확장됩니다. 실제 이 사진의 시간초는 그대로 있고 이 화면만 커지는 겁니다. 네, 좁혀지고 네, 커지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정확하게 정밀하게 에, 편집하기 위해서는 에, 이렇게 조금 확대를 시켜 놓으시고요. 그 레버를 움직여서 끝부분에 맞추고 사진을 레버에 맞게끔 이렇게, 에, 정확하게 맞춰주시면은, 에, 빈 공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 시간 타임은, 에, 사 초로 돼, 사 초 정도 나오네요. 음, 이걸 이제 만약에 줄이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끝부분 대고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클릭해서, 예, 여기서 이제 속도, 지속 시간, 예, 이렇게, 예, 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사운드를 불러보겠습니다. 가져오기 몇 개를 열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하나 올릴게요.
때 여기서 이제 공간이 생기죠. 여기. 그러면 이제 레버를 움직여 놓습니다. 그 다음에 사진을 집어서 레버에 탁 붙이면 됩니다. 붙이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러면은 빈 공간, 빈 공간이 사라집니다. 요 이제 끝 부분에다가 맞춰주시고요. 이제 한, 예, 지금 이제 사진만 올려놨기 때문에 예, 그 이펙트 효과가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전환 효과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음, 사진을 이렇게 여러 장, 다섯 장 불러왔습니다. 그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페이드 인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 정도 이제 레버를 옮겨 놓으시고, 어, 위에 효과 컨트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비율 조정이 있습니다. 비율 조정 클릭해서 처음에 이제 예, 이 사진이 어, 사라졌다가 다시 여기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듭니다. 클릭하시면은 키프레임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이제 화면 저, 이렇게 되면은 효과가 안 들어가죠. 여기까지만 돼 있죠. 그럼 이걸 이동해 주셔야 됩니다. 이동해 주시고 올려주시면은 이제 또 키프레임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화면을 맞춰주시면은 이렇게 너무 빠르죠? 빠르면은 조금 우측으로 당겨줍니다. 한번 왔다가 다시 한번 가죠. 그러면 이제 이것을 잘라내게 합니다. 그러면은 나왔죠. 이제 이렇게 효과를 주시고요. 또 이제 요 끝날 부분에 이 정도가, 이 정도, 이, 이, 이 밑에 레버하고 위에 레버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밑에 레버를 끝부분에서 이제 멈춰야 되겠죠. 여기까지 키프레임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끝나는 부분에 사라져야죠. 그럼 이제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나왔다가 예, 이렇게 이제 전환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에, 페이드 인 이제 서서히 나타났다가 서서히 사라지는. 자, 다시 이 정도 앞에 두시고요. 여기 이제 불투명도 값이 있습니다. 불투명도 값을 체크를 하시고 영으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조금 이동하신 다음에 다시 백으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밝게. 자, 다시 이제 끝날 부분에 페이드 아웃을 해야 되죠. 이 정도 놓고 다시 어둡게 해줍니다. 자, 결과물을 보여드립니다. 자, 금방 사라지죠. 그러면은 이제 시간 차이를 저, 이렇게 정지되어 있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양쪽 간격을 좀 늘려줍니다. 이것이 왜 그런가 하면은, 에, 시간 차이가, 에, 사, 사 초이기 때문에 한 팔 초 정도 길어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정지되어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거죠. 정지되어 있다가 여기 정시 이게 선명해야 되겠죠? 여기 이 공간까지는 선명하게 보여다가 나중에 이제 희미하게 사라지는 거예요. 영을 맞춰주시면 되죠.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제 이 정도 시간 놓고 그 다음에 불투명도입니다. 밑에 쭉 내려와서 불투명도 여기 이제 있죠? 영으로 되어 있으니까 안 보이죠? 예. 애니메이션을 줍니다. 여기 이제 마커, 키 마커입니다. 그리고 이제 밝기를 올려줍니다. 다시 이렇게 올려주고요. 어두웠다가 올라왔다가, 자, 이 정도에서 키프레임을 한 번 더 줍니다. 살짝 주고요. 끝날 때 마이너스로 만들어요. 예, 숫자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예, 컷을 내고 여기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더 빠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똑같은 사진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진이 있는데, 예, 이것을 에, 지금 방금 이렇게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한 이 애니메이션을 에, 복제를 해서 또 이, 이 다음 장의 사진에 적용을 시키시면 됩니다. 예, 우, 예, 클릭, 에, 클릭하시고 우클릭해서 복사를 한 다음에 레벨을 이동시켜 놓고 우클릭, 여기에 특징 붙여넣기, 특성 붙여넣기 하시면은 여기 창이 뜹니다. 확인 누릅니다. 그러면은 음, 방금 적용했던 애니메이션 여기 그 페이드 아웃, 페이드 인 아웃이 여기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똑같이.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붙여넣기, 예, 영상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지고 편집을 하시면 돼요. 예, 이것은 이제 사진 또는 비디오, 동영상, 예, 여러 가지 이제, 예, 그런 그 배경 사진 뭐 그런 것도 다 똑같이 이렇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가져오기 위해서 동영상을 하나 가져옵니다. 동영상 사운드는 클릭해서 제거시키고 이 트랙 위에 올려, 올려놓고 아니면 같이 붙여도 됩니다. 자, 영상이 짧죠? 여기 효과가 들어갔었습니다. 영상이 작으시면은 여기 비율 조정 확대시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이제 아까 복사하시고요. 우측. 그 다음에 특성 붙여넣기 하시면은 동영상에도 똑같이 효과가 들어갑니다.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여기서 이제 이거 레벨을 이렇게 줄이시면은 에, 예, 끝 부분까지 나타나죠.
그 이 레벨을 동영상 길이만큼 맞추시고 사운드 눌러서 여기 커트 칼이 있습니다. 이걸로 자르기 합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시고 이 뒷부분을 제거시키면 됩니다. 이제 이 사운드도 에, 페이드 아웃이 돼야 되죠. 페이드 아웃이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이렇게 페이드 아웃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어, 어, 피씨에서 어도비 프리미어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수거 작업을 하셔야지 자동화로 다 내 마음에 들도록, 예, 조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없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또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네이버 지식인에 또, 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